네, 안녕하십니까. 언리얼 PD 게임 디자인 과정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개발을 진행했던 프로젝트 경험하고 자료를 통해서 게임 디자인 방법과 절차를 상세히 알아보고 있습니다. 게임은 고스톱에서부터 대형 온라인 게임까지 장르가 매우 다양하지만 주제와 소재가 달라질 뿐 디자인 방법과 절차는 유사하기 때문에 사례 연구를 통해 습득한 지식을 여러분의 게임 디자인에 충분히 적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영상이 대물낚시광 사례 6번째인가 7번째인가요? 아무튼 이번 영상하고 다음 영상을 통해서 이 사례 연구 과정을, 대물낚시광 사례를 마무리를 짓도록 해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그러니까 퍼블리셔 계약할 북미 지역의 마케팅을 담당하고 제품 패키지를 생산해서 판매할 수 있는 퍼블리셔와 접촉을 cold to hot, 생판 모르는 사람, 뭐 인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제안을 해서 접근해가는 과정을 지난 영상에서 알아보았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일단 최근에 마케팅 개념의 변화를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마케팅 4P에서 마케팅 4C로 지금 현재 마케팅의 개념이 조금 변하고 있죠. 이것은 그 제품을 생산해서 판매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그것을 사용하는 고객의 입장으로 관점을 변화시킨 내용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것을 언급하는 이유는요, 우리 인디 개발자들이나 개인 개발자들의 경우에는 성공 확률을 어쨌든 높여야 됩니다. 그런데 이 성공 확률에서 마케팅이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데, 대부분의 개발자들이나 1인 개발하시는 분들이 이거를 포기를 하거나 혹은 무시를 해요. 포기를 하는 이유는 돈이 들어간다는 관점에서 그런 거고, 무시를 하는 경우는 내가 만들고 싶은 게임 만드는데 뭔 소리냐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일단 첫 번째, 그 마케팅을 돈 들어가는 광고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제가 살아남기 리스트가 있습니다. 시리즈에 보시면은 <clears throat> 돈 못 쓰는 마케팅이라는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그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내용의 핵심은 이 마케팅 4P 중에서 개발자가 관여할 수 있는 부분 중에 제일 큰 부분이 여기에 변수가 있다. 만드는 제품 자체에 변수가 있다는 얘기고요.
지금 그 플랫폼에서 판매를 하는 경우에는 이 유통 과정이라는 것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이 handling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그 다음에 이 프로모션 부분도 퍼블리셔가 있는 경우, 지금도 뭐 한 게임 같은 경우는 퍼블리싱 위주로 게임을 개발하고 있죠. 개발사들이 따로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친구들을 세컨 파티라 그러죠. 그래서 이분들이 이 마케팅의 개념에 기초해 가지고 제품을 선정하고 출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 유통 과정이라는 것은 뭐 시스템만으로 봤을 때는 퍼블리셔가 제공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물론 뭐 참여는 하겠지만 가격을 정하고 그 다음에 운영을 하고 이런 것들은 대부분 퍼블리셔가 하게 되겠죠. 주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프로모션도 마찬가지예요. 프로모션 여기서는 이제 광고비가 집행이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4P의 프로모션에서 지금은 커뮤니케이션으로 바뀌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죠? 그래서 1인 개발일 경우나 인디 개발자일 경우에 주도적인 역할을 할 수 없는 부분 빼고 가장 영향력을 크게 미치는 부분이 제품 그 자체라는 얘기죠. 고객의 가치, 이 제품을 사야 될 이유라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제품의 컨셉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제품의 컨셉 디자인에 대해서 혹시 기억이 안 나거나 안 보신 분들은 게임 디자인 플레이리스트 제일 앞쪽에 게임 컨셉 디자인 영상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결론 말씀드리면 우리 인디나 1인 개발자는 이것을 통해서 유저와 커뮤니케이션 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물론 프로모션에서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다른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 inbound, outbound 운영을 통해서도 있지만 대체로 온라인 게임이 아닌 경우에는 제품 그 자체로 소통하는 것으로 봐야 됩니다. 온라인 게임에서는 그런 운영진들이 있지만 1인 개발이나 할 경우에는 보통은 싱글 플레이 혹은 뭐 standalone play 게임들이 대부분이죠. 그 경우는 제품 그 자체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이 대물낚시광의 사례 연구를 통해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제품을 가지고 커뮤니케이션 할 때 이 고객의 value, 요게 얼마나 중요하고 요게 제품 자체에 어떻게 적용이 되어 있느냐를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그 대물낚시광 사례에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이 제품의 컨셉을 제가 정확하게 설명을 드렸고, 그 컨셉을 제가 만들 때 어떤 의도에서 어떤 방향에서 또 시장에서의 어떤 포지션에서 niche market을 발굴하고 그들에게 소구하겠다라는, 다가가겠다라는 의도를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요, 이 퍼블리셔 중에 저희가 계약한 회사는 이 회사입니다. 이 회사인데 여기에 담당자 되시는 분, 담당 프로듀서죠. 그 친구가 사실은 본인이 이런 게임을 제가 만들고자 했던 컨셉과 거의 똑같은 개념의 제품을 기획하고 있었다고 본인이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저하고 일면식도 없는 사람이지만 그 프로듀서와 제가 똑같은 생각을 하게 됐다라는 것이요. 그것은 이 마케팅이라는 것과 시장에 접근해가는 과정이라는 것이 일종의 과학적인 접근 방법이라는 뜻입니다. 그것이 무슨 신기가 있어서 놀라운 천재적인 아이디어를 내서 뭐 그런 게 아니라 시장에서 기회를 발굴하고 거기에 고객의 need를 찾고 고객의 가치죠. need를 찾고 그게 맞는 제품을 개발하겠다라는 그 과정은 그게 일종의 커뮤니케이션이거든요. 전문가들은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지난 영상에서 언급했던 걸 다시 반복하자면 이렇습니다. RPG가 죽어가고 있다. 지금 우리나라 온라인 MMORPG 시장도 지금 망가지고 있는 편이죠. 비슷한 상황이 거기도 있었습니다. 26년 전에. 스포츠에 영원하라. 스포츠는 그럭저럭 가더라. 그런데 스포츠 시장은 미국 시장이 포화 상태입니다. 피파 온라인이나 뭐 이런 것들은 다 나올 만한 건 다 나왔어요. 농구 게임이든 뭐 테니스든 다 나왔어요. 그런데 디어헌터라는 사냥 게임이 뜨고 있더라. 그리고 성인 남자들의 로망. 미국 남자들은 독립해서 차를 사고 여자를 만나고 가정을 꾸리고 집을 구하고 그 다음 차고에 보트를 집어넣는다. 그게 이제 전형적인 순서거든요. 그들의 욕망, 그것이 바로 customer의 가치입니다. 그죠?
그걸 본 거죠. 그 친구도 그걸 봤던 겁니다. 그래서 그 시장의 need에 맞는 이런 게임을 자기도 개발하려고 기획을 하고 개발자를 찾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들고 간 제품이 처음 제가 제안서 처음에 콜드 콜을 할 때는 full 3D fish hunting 게임이다. 뭐 그 다음에 3D 액션 게임이다. 3D real-time 3D고 그 다음에 액션 시뮬레이션이다. 이렇게 간단한 몇 마디로 접근을 했는데 그때 당시의 영상은 물고기가 물속에 있는 비디오 정도만 있었고 그건 보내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제가 제안서에 포함시켰던 것은 개발이 어느 정도 진행돼서 물고기가 점프하는 장면, 낚시꾼들이 얘기하기는 그거를 바늘틀이라고 해요. 그림을 좀 볼까요? 바늘틀이 하는 장면, 요런 모양입니다. 요런 모양. 물 위에 점프해서 고개를 막 좌우로 흔드는 거죠. 그죠? 이 그림은 제가 그리지 않고 구도만 제가 잡았습니다. 실제로 그림 그린 일러스트레이터는요, 자기 이름을 여기 배 뒤에다가 이니셜을 집어넣었어요. <laughs> 나중에 모바일 폴더폰 낚시 게임 만들어서 돈을 그 친구가 좀 벌었죠. 요거는 제가 한 게 아닙니다. 대물낚시광 2는 요거는 제가 이미 그 회사를 퇴사한 뒤에 직원들이 했던 거고, 제가 했던 건 대물낚시광 1까지입니다. 2, 3는 제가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아무튼 이 바늘틀이 하는 점프 장면, 여기 배에 집어넣고 요렇게 구도를 제가 제안을 했고 그 친구가 직접 일러스트를 그렸습니다. 그래서 개발이 어느 정도 진행돼서 요런 분위기의 실시간 게임 화면이 실시간 렌더링으로 돌아가는 걸 영상으로 캡처한 장면이 최종 제안서에는 포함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인터플레이 하고 첫 미팅을 할 때 갔더니 다들 뭐 한 열 몇 명 되는 것 같아요. 테이블에 쭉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제가 가서 이제 브리핑하고 이런저런 얘기한 다음에 담당 PD하고 따로 둘이서 얘기를 하는데 담당 PD 얘기가 자기들이 그 데모를 보고 다 같이 박수치고 <laughs> 만세를 불렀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이거 대박 났다고. <laughs> 멋있죠. 멋있었어요. 그때 그 영상이. 뭐 에픽에 못 간 이유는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은 에픽은 기본 판매 개수를 몇만 카피더라 제한을 했었고, 아마 제 생각에는 트로피베스, 그쪽 트로피베스 만들었던 팀이었던 것 같아요. 그쪽에서 연락 온 친구들은 걔네들이 아마 EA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EA third party가 아니었나. 그쪽에 대표님이 직접 메시지를 남겼다고 제가 전해 들었습니다. 파티에 놀러 오라고. <laughs> 근데 뭐 제가 무슨 그때만 해도 그 우리나라 페인트공들 IMF 때 거기 가서 그 창고 garage에 뭐 씻지도 못하고 에어컨도 없는 데서 막 40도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거기서 뭐 꾸질꾸질하게 있는 무슨 파티예요. 파티복 있는 것도 아니고. <laughs> 아무튼 EA는 그 저희가 못 갔습니다. 못 갔고 거기는 EA third party였던 것 같아요. 그 친구들이. 트로피베스가 EA 거니까. 거기는 조금 부담스러웠어요. 어떤 면에서는 여러 낚시 게임들도 있고 그 좀 부담스러운 면이 아무튼 있었어요. 근데 인터플레이 같은 경우는 선금을 제한을 했습니다. 그 이전 영상에 설명드렸지만 Advance Against Royalty, 그러니까 받을 로열티를 미리 준다는 개념이죠. 그러면 그 로열티로 벌어들인 수익이 미리 준 금액만큼 찰 때까지 우리한테 돈을 안 주는 거예요. 근데 회사가 또 경제사정도 어렵고 또 저희 회사에 투자했던 그 유통회사 대표님께 약속했던 그 일정도 있어서 최종적으로 인터플레이하고 계약을 하게 됐습니다. 참고로 이때 당시에 EA가 시장 점유율 1위가 아니었어요. 대개는 EA로 알고 계신데 저도 그렇게 알고 봤는데 그 위에 회사 하나가 더 있었어요. TLC라는 회사인데요. 이거를 참고 삼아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TLC라는 회사인데 여러분이 교육용 타이틀 무시하시면 안 돼요. 지금은 워낙 그 유튜브나 GPT 같은 걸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또 교육도 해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때 당시에 이 타프 시스템 이 회사도 교육용 타이틀 와 한글이 보인다를 웅진에 납품해서 먹고 살았습니다. 이 교육용 타이틀로 매출 1위입니다. 이 회사가 1위고 2위가 에픽이 아니고 에픽은 한 7, 8위권이었어요. 그때 당시는. 그 다음에 2위가 EA고 EA 스포츠가 아니라 EA 전체. EA는 주로 스포츠로 많이 매출을 올리고 있는 상태였고, 그 다음에 3위가 인터플레이였습니다. 그러니까 인터플레이도 대단히 큰 회사였죠.
그리고 4위가 액티비전이었나? 뭐 그때 당시에는 순위가 그랬습니다. 지금 기억이 정확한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제 기억엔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지금 게임 중에서도 교육용 게임도 좋은 게 많아요. 그래서 그 1인 개발하시는 분들이 성공 확률을 좀 높이려 그러면 교육용 게임에 대한 관심도 좀 가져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제 제가 언급을 드렸고, 아무튼 이렇게 계약이 진행돼서 저는 귀국을 하고 웬만큼 계약에 대한 뭐 협상 내용이나 이런 것들 다 그 법률적인 것들을 정리해 놓고 이제 대표님 오셔서 도장 찍고 사진 찍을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 놓고 저는 들어왔습니다. 귀국하고 귀국해서 이제 지하철을 타고 귀국해서 며칠 지났는데 <laughs> 뭐 그 지하철을 타고 가는데 그날 신문 중앙에 양쪽 면으로, 지금은 다들 폰들 보고 계시지만 그때는 아직도 신문들 보고 계셨거든요, 지하철에서. 근데 여기저기 신문이 펼쳐져 있는데 양면을 그 이 낚시광 기사가 나가고 있어요. 풀 전체 화면으로. <laughs> 놀랐어요, 제가. 아니 뭐 그거 이거 제가 한 겁니다. 이럴 수는 없는 거고. 보면서 퇴근을 하는데 야, 이거 잘 되긴 잘 됐나? 뭐 그러고 있죠. 물론 뭐 그때 아마 신한국인으로 나갔던 친구가 이 게임 타이틀을 개발한 걸로 소개된 친구가 그 직원들이 저 쫓아내려 그랬을 때 그 제 옆에 와가지고 부장님은 <laughs> 낚시 게임을 하셔야 되겠다고 뭐 그런 얘기를 저를 지원을 해줬던 그 친구입니다. 그 친구가 신한국인으로 소개, 두 번째 신한국인으로, 첫 번째 신한국인은 심형래 씨가 나왔었죠. <laughs> 우뢰매 만든 심형래 감독님. 그 김대중 정권에서 그런 기획했던 KBS 뭐 그런 다큐멘터리였습니다. 그리고 나가고 있었고, 신문에는 그 이 대물낚시를 알리는 뭐 콘텐츠 사업을 정부가 뭐 적극적으로 밀겠다 그래서 그 대표님이 거기 저기 청와대도 불려가고 그랬었죠. 물론 제 이름은 전혀 회사에서 어떤 그 경영적인 측면에서 좀 조용히 있어 달라 그래서 조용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 이름은 전혀 언급이 안 됐었죠. 자, 결론. 여러분 인디 개발이나 1인 개발의 경우에는 이 마케팅 컨셉, 마케팅에 대한 이해와 또 제품의 컨셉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낚시를 좋아해서 낚시를 자주 다니거든요. 근데 여러분 도시어부 그 유행했던 그 낚시하는 그 프로그램이 있었잖아요. 예능 보시면 잘 잡는 사람은 <laughs> 계속 잘 잡아요. 꽝을 치는 사람은 계속 꽝을 칩니다. 아니 물론 뭐 운도 따르지만은 그 운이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잡는 확률이 중요하다는 거죠. 확률이 중요한데 그 확률을 가능한 끌어올리는 요소 중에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것은 마케팅에 대한 이해와 제품의 컨셉을 이해하고 시장에서 필요한 것, 내가 좋아하는 것 둘이 합치면, 둘이 만나면은 좋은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걸 이해하고 적용하기를 제가 권해드리는 입장에서 길게 이 경우를, 이 사례를 소개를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